당신 나랑 눈을 맞춰놓고서 모르는 척하기 있기없기 내 마음을 다 알아놓고서 시치미 떼기 있기 없기. 당신 보면 자꾸 자꾸 설레요. 매일 봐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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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당신 손을 잡고 따라갈래요. 이제 내 손을 잡아줘요. 내 마음 당신 마음 다른 건가요? 우리 지금 썸 타는 게 아니었나요? 날 그냥 한번 찔러본 거였다면 이러기 있기 없기요. 어제 슬쩍 내게 미소 짓고서 오늘 딴 척하기 있기 없기 없기. 당신 맘을 다 알고 있는데 여자애 태우기 있기 없기 없기. 다른 사람 보고 웃지 말아요. 내가 당신 여자 될래요 요, 요. 여기저기 눈길 주지 말아요. 이제 나를 사랑해줘요. 내 사랑 당신 사랑 다른 건가요? 그날이 일일이 아니었나요? 날 당신 사랑하게 만들어놓고 이러기 있기 없기요. 내 마음 당신 마음 다른 건가요? 우리 지금 썸 타는 게 아니었나요? 날 그냥 한번 찔러본 거였다면 이러기 있기 없기요. 내 사랑 당신 사랑 다른 건가요? 그날이 일일이 아니었나요? 날 당신 사랑하게 만들어놓고 이러기 있기 없기요. 내 마음 당신 마음 다른 건가요? 우리 지금 썸 타는 게 아니었나요? 날 그냥 한번 찔러본 거였다면 이러기 있기 없기요. 이러기 있기 없기요. 이러기 있기 없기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무대 위에서의 에너지가 굉장한 가수예요. 요요미 씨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해피바이러스 노래하는 요정 요미요미 요미예요. 감사합니다.
아 저는 저 요미 씨 볼 때마다 느끼는 게 아, 인형이 그 살아 움직이는 듯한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아요.
<laughs> 네.
어쩜 어, 너무 귀여우셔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네, 조금 전에 그 엄재현 양이 인터뷰하면서 저도 궁금했었는데 요미 씨도 학창 시절에 혹시 가수가 꿈이셨어요?
네네. 저는 일곱 살 때부터 꿈이었어요. 저, 저희 아빠께서도 트로트 가수셔가지고요.
오, 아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지금도 활동하고 계셔서.
어, 얼굴만 봤을 때는 미스 코리아가 꿈일 줄 알았는데 키가 안 컸구나. <laughs>
<laughs> 제 이 조금 높은 거 신어도 그래요. <laughs> 원래 작아서.
아니 근 네. 아니 근데 지금 저렇게 가수 준비하는 학생들을 보면 그 누나나 언니 입장에서 해주고 싶은 말 있을 것 같은데.
네네. 저는요, 제일 중요한 건 진짜 이 노래에 대한 진정성하고 정말 행복해서 노래 부르는 거?
네, 맞아요. 좋아서 해야죠.
네네네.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네네네.
여러분 화이팅!
아, 네.
<laughs> 요즘 그 요요미 씨 보면은 그 며느리 삼고 싶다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laughs> 네.
이럴 때 잘 보여야 되거든요.
추석이니까 그렇죠. 네.
네네네. <laughs> 따뜻한 인사 한마디 해주세요.
네, 여러분들 어, 추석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어, 올 추석에도 행복한 한가위 보내시고요. 여러분들 모두 다 하트 먹음.
이러니까 반해요, 안 반해요?
네.
저는 반했는데. <laughs> 다음 곡은 어떤 곡 준비하셨습니까?
아, 네, 다음 곡은 이오빠뭐야. <laughs> 네.
저한테 하시는 소리예요?
말도 안 되는 소리, 나한테 하는 소리였어요. 네.
<laughs> 네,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이오빠뭐야.
네. 물 한 모금 잠깐 마시겠습니다. 이오빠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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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오빠 뭐야? 이 오빠 뭐야? 무턱대고 다가온 자꾸 끌지 마. 이 오빠 뭐야? 이 오빠 뭐야? 처음 본 나에게 훅 가버렸네. 아까부터 따라오는 저 오빠 왜 자꾸 따라오는 거야? 두근두근 울렁대게 자꾸만 내게 다가오는 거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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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안 되는데 조금만 더 다가오면 소리친다 소리쳐. 이 오빠 뭐야 이 오빠 뭐야 무턱대고 다가오 자꾸 끌지마. 이 오빠 뭐야 이 오빠 뭐야 처음 본 나에게 훅 가버렸네. 매일매일 우연인 척 나에게 다가오는 이 오빠 뭐야. 오늘만은 내가 생각난다. 몰라 몰라 나도 몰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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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안 되는데 조금만 더 다가오면 소리친다 소리쳐. 이 오빠 뭐야 이 오빠 뭐야 무턱대고 다가오 자꾸 끌지마. 이 오빠 뭐야 이 오빠 뭐야 처음 본 나에게 훅 가버렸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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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안 되는데 한 번만 더 다가오면 넘어간다 넘어가. 이 오빠 뭐야 이 오빠 뭐야 무턱대고 다가오 자꾸 끌지마. 이 오빠 뭐야 이 오빠 뭐야 처음 본 나에게 훅 가버렸네. 이 오빠 뭐야 이 오빠 뭐야 무턱대고 다가오 자꾸 끌지마. 이 오빠 뭐야 이 오빠 뭐야 처음 본 나에게 훅 훅 가버렸네. 이 오빠 뭐야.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어, 항상 아, 오늘 어, 참가하신 모든 참가자분들 너무너무 추운데 고생 많으시고 어, 끝까지 열심히 하시길 저도 조금이나마 <laughs> 응원해드리고요. 어, 여러분들 오늘도 행복하고 어, 다 함께 같이 어, 행복하게 걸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즐거운 한가위 되시고요. 어, 마지막 곡은 물 한 모금 마시고서 어, 소개해드릴게요. 잠시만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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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보세요? 아, 아, 네. 잠시 마이크가 좀 안 나왔어요. 네, 마지막 곡 제삼 한강교 우리 밴드 여러분들 너무너무 수고 많으십니다. <laughs> 어, 마지막 곡 제삼 한강교 혜은이 선생님 뮤직 큐. 강물은 흘러갑니다. 아, 제삼 한강교 밑에 당신과 나의 꿈을 싣고서 마음을 싣고서 젊음은 피어나는 꽃처럼 이 밤을 맴돌다가 새처럼 바람처럼 물처럼 흘러만 갑니다. 어제 다시 만나서 다짐을 하고 우리 둘은 맹세를 하였습니다. 이 밤이 새면 저 차를 타고 행복한 거리로 떠나갈 거예요. 아, 아, 뚜뚜루뚜. 하! 강물은 흘러갑니다. 아, 제삼 한강교 밑에 바다로 쉬지 않고 바다로 흘러만 갑니다. 어제 다시 만나서 다짐을 하고 우리 둘은 하였습니다. 이 밤이 새면 저 차를 타고 행복한 거리로 떠나갈 거예요. 아, 아, 뚜루뚜루뚜. 강물은 흘러갑니다. 아, 제삼 한강교 밑을 바다로 쉬지 않고 바다로 흘러만 갑니다. 흘러만 갑니다. 흘러만 갑니다. 감사합니다.
네, 언제나 에너지를 주는 가수죠. 요요미 씨의 무대였습니다.